실패를 두려워하는 습관, 왜 그것이 진짜 실패인가? 지금 이 순간에도 불안하다. 내일이 두렵고 실패할까봐 전전긍긍하며 밤잠을 설치고 있다. 새로운 도전 앞에서 주저하고 한 걸음 내딛기조차 두려워한다. 왜 그럴까? 우리는 언제부터 실패를 거대한 괴물로 키워왔을까? 수많은 자기 개발서와 성공담이 넘쳐나는 시대에 살면서도 우리는 여전히 실패의 그림자에 짓눌려 있다. 에스엔에스에서 보이는 타인의 화려한 성공담에 위축되고 내 작은 실수조차 치명적인 패배로 여기며 스스로를 옭아맨다. 마치 실패란 인생의 종착역이라도 되는 듯이. 하지만 조선시대 실학의 거장 정약용은 이미 이백 년 전 우리에게 다른 시각을 제시했다. 성공은 수천 개 길이나 실패는 딱 한 길이다. 그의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인생의 본질, 깊은 통찰이었다. 정약용의 이 명언을 처음 들었을 때 많은 이들이 의아해한다. 성공이 수천 개 길이라니. 오히려 성공은 극히 제한적이고 실패하는 방법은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해왔기 때문이다. 하지만 정약용은 우리가 놓치고 있는 중요한 진실을 가리킨다. 성공이란 무엇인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성공은 남들이 정해놓은 단일한 기준에 맞춘 결과물이다. 좋은 대학, 좋은 직장, 높은 연봉, 사회적 지위, 이런 외적 성취를 성공이라 부르며 그 길만이 유일한 성공의 길이라고 여겨왔다. 하지만 정약용이 말하는 성공은 그보다 훨씬 넓고 깊다. 진정한 성공은 각자의 삶에서 각자만의 방식으로 꽃피우는 것이다. 어떤 이에게는 자신만의 작은 가게를 부지런히 운영하는 것이 성공이고, 어떤 이에게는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성공이다. 또 어떤 이에게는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그것을 세상에 나누는 것이 성공이다. 이렇게 보면 성공의 길은 사람의 수만큼 존재한다. 그런데 왜 우리는 성공의 길이 하나뿐이라고 착각하며 살아왔을까? 그것은 우리가 성공을 결과로만 바라보기 때문이다. 마치 산 정상에 오르는 것만이 등반의 목적이라고 여기듯이. 하지만 산을 오르는 방법은 얼마나 다양한가. 정면으로 오를 수도 있고 골짜기로 우회하며 천천히 오를 수도 있다. 때로는 중간에 쉬어가며 풍경을 감상할 수도 있고 때로는 다른 등반객들과 동행할 수도 있다. 정약용이 십팔 년간 강진에서 유배 생활을 했다는 사실을 생각해보자. 일반적 기준으로 보면 그의 인생은 실패작이었을 것이다.
관직에서 쫓겨나 남쪽 끝 섬으로 유배를 가야 했으니까. 하지만 그는 그 유배지에서 목민심서, 경세유표, 흠흠신서 등 불멸의 작품을 남겼다. 그에게 유배는 실패가 아니라 다른 방식의 성공으로 가는 길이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이다. 당신이 지금 걷고 있는 길이 남들과 다르다고 해서 그것이 틀린 길은 아니다. 늦게 시작했다고 해서 실패가 예정된 것도 아니다. 남들보다 돌아간다고 해서 잘못된 선택을 한 것도 아니다. 각자의 걸음걸이로, 각자의 속도로 걸어가는 길 모두가 성공으로 향하는 길이 될 수 있다. 그렇다면 정약용이 말한 딱 한 길인 실패란 무엇일까? 실패는 바로 포기하는 것이다. 자신만의 길을 찾아가기를 멈추는 것. 남들의 시선에 굴복하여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를 외면하는 것. 진정한 실패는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기를 포기하는 것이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순간에 스스로를 실패자라고 규정하며 살아왔는가. 한 번의 좌절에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한 번의 거절에 자신의 가능성을 의심하며, 한 번의 실수에 자신의 가치를 부정해왔다. 하지만 이것들은 모두 실패가 아니다. 실패를 두려워하는 마음 자체가 우리를 진정한 실패로 이끈다. 실패할까봐 도전하지 않고, 상처받을까봐 사랑하지 않고, 거절당할까봐 요청하지 않는 것. 이런 소극적인 태도야말로 정약용이 말한 딱 한 길인 실패의 길이다. 반면 성공의 길은 무궁무진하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한 걸음씩 내딛는 모든 시도가 바로 성공의 길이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모든 순간이 성공의 과정이다. 자신만의 속도로, 자신만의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는 모든 노력이 성공으로 향하는 길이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를 기회로 바꾸는 삶의 기술. 정약용은 누구보다 큰 좌절을 겪은 사람이었다. 삼십구 세의 정조가 승하고 천주교 탄압의 바람 속에서 정약용은 강진으로 유배를 떠나야 했다. 한창 자신의 이상을 펼칠 수 있는 나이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낯선 땅으로 향해야 했다. 그것도 무려 십팔 년. 이 길고 어두운 시간이 누군가에게는 인생의 끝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 하지만 정약용은 그 시간을 인생 최고의 기회로 바꿔냈다. 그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했다. 이제 참다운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얻었구나. 정약용의 유배는 단순한 유폐가 아니었다. 오히려 세속의 소음에서 벗어나 자신을 다듬고 삶을 재해석할 수 있는 조용한 숲과도 같았다. 그는 이곳에서 오백여 권의 책을 저술했다. 목민심서, 흠흠신서, 경세유표 같은 조선을 넘어 지금까지도 회자되는 실학의 정수를 남긴 것이다.
어떤 이는 이 시기를 실패의 시간이라 보겠지만 정약용에게 이 시간은 내면의 힘을 키우고 지혜를 정제하는 기회의 시기였다. 우리가 겪는 실패도 마찬가지다. 실패를 단지 멈춤으로 해석하지 말자. 실패는 방향을 바꾸라는 신호일 수 있고 속도를 조절하라는 경고일 수도 있다. 삶은 결코 직선이 아니다. 때로는 돌아가야 하고 때로는 멈춰 서야 한다. 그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단단해질 수 있다면 그 실패는 실패가 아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단지 책을 쓴 것이 아니다. 그는 매일매일의 작은 루틴을 지켜냈다. 새벽에 일어나 독서하고 마을 사람들과 교류하며 제자들을 가르치고 자식들에게 편지를 보내며 그들의 삶을 걱정했다. 무기력에 빠지지 않고 작은 실천으로 일상을 유지한 그의 태도가 결국 그의 사상을 완성시켰다. 실패한 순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절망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루틴을 유지하는 것이다. 하루 한 시간이라도 공부하고 하루 한 줄이라도 기록하고 하루 한 번이라도 명상하며 자신을 돌아보는 것. 이 작은 실천들이 모여 다시 일어설 힘이 된다. 정약용은 또한 편지 속에서 자식들에게 근과 검, 즉 부지런함과 검소함을 강조했다. 부지런히 배우고 검소하게 살아라. 이 말은 실패 이후의 삶에 꼭 필요한 자세다. 겉으로 화려한 결과보다 내면의 단단함과 지속 가능한 성실함이야말로 인생을 다시 세우는 기둥이 된다. 당신이 지금 유배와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정약용을 떠올려 보라. 그의 유배는 단절이 아닌 연결이었고 고통이 아닌 성장의 밑거름이었다. 실패는 우리를 깨뜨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감춰진 가능성을 꺼내는 순간이다. 그 가능성을 키우기 위해 필요한 것은 시간과 성찰 그리고 작은 실천이다. 정약용의 유배와 그가 남긴 저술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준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다시 시작할 기회이다. 정약용이 말하는 습관의 힘과 실패를 반복하지 않는 삶의 태도란 무엇인가? 실패를 기회로 바꾸는 힘은 어디서 나오는가? 정약용은 그 답을 일상의 습관 속에서 찾았다. 그는 유배지에서도 하루의 루틴을 결코 무너뜨리지 않았다. 새벽마다 책을 읽고 산책을 하며 사색에 잠기고 제자들과 토론하며 지식을 나누었다. 그는 삶을 위대한 이론으로만 설명하지 않았다. 작은 실천 하나하나에 그 모든 이론을 담았다. 정약용은 여유당 전서에서 말한다. 일은 작을수록 반드시 실행에 옮기고 계획은 클수록 성실히 세워야 한다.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필요한 것은 하루하루의 삶을 충실히 사는 것. 그 작고 성실한 태도가 인생의 흐름을 바꾼다. 우리는 종종 큰 결심으로 모든 것을 바꾸려 한다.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거대한 목표를 세운다. 하지만 정약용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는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로 미루지 않았고 작은 일일수록 더 정성을 들였다. 이런 삶의 자세는 그의 저서 곳곳에 배어 있다. 목민심서에서 그는 청백리로서의 태도보다 매일같이 장부를 정리하고 백성의 사정을 기록하는 습관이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삶의 태도는 위기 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쌓아온 습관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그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정약용은 사람을 볼 때도 습관을 먼저 살폈다. 그 사람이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 식사를 준비하는 태도, 말을 고르는 습관, 타인을 대하는 표정, 이런 사소한 일상 속에 그 사람의 인품과 가능성이 숨겨져 있다고 보았다. 실패는 순간이지만 그 실패를 반복하게 만드는 건 나쁜 습관이다. 오늘 하루를 대충 보낸다면 내일도 그렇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 작은 핑계로 미룬 공부, 쉽게 넘겨버린 감정, 형식적으로 끝낸 인간관계, 이런 것들이 쌓여 인생의 큰 방향을 결정짓는다. 정약용은 말한다. 사람은 자고로 습관에 지배되느니 그 습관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 인생 또한 헤맬 수밖에 없다. 이 말은 그저 옛사람의 훈계가 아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유효한 삶의 원칙이다. 정약용은 습관을 기초로 사람을 변화시켰고 실패의 경험을 삶의 자산으로 전환시켰다. 그리고 그는 결코 습관을 단기적인 반복으로 보지 않았다. 습관은 신념이고 삶의 방식이었다. 그는 하루 한 줄이라도 글을 쓰지 않으면 불안해했고 단 한 사람이라도 소홀히 대하면 잠을 설쳤다. 그에게 습관은 자신과의 약속이자 세상과 맺은 관계를 지키는 최소한의 성실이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자. 두려워해야 할 것은 실패를 반복하게 만드는 나쁜 습관이다. 매일을 조금씩 다르게 살아가자. 조금 더 성실하게, 조금 더 깊이 있게, 조금 더 진심으로. 그렇게 쌓인 하루가 언젠가 큰 전환의 순간을 만든다. 정약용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다. 너의 내일은 오늘의 반복이다. 오늘을 어떻게 사느냐가 곧 너의 인생을 결정한다.
정약용이 말하는 진짜 성공의 의미, 인생 후반을 단단하게 살아가기 위한 지혜는 무엇인가? 정약용의 삶은 그의 말년에서 완성되었다. 유배지에서 해배되어 돌아온 그는 더 이상 권력의 중심에 있지 않았지만 그 누구보다 중심을 지닌 인물이었다. 많은 이들이 그의 지혜를 배우고자 문을 두드렸다. 그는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삶의 후반을 살아갔다. 정약용은 칠십일 세의 노인일사라는 시를 남긴다. 이는 빠지고 머리는 벗어졌으나 웃으며 말하네, 이것 또한 즐거움이라. 이 구절에서 우리는 진정한 성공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다. 외적인 조건이 아닌 내면의 평온. 그 어떤 상황에서도 즐거움을 발견하는 마음. 정약용에게 성공은 높이가 아니라 깊이였다. 남보다 더 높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삶을 더 깊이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 정약용은 실패도 성공도 모두 삶의 일부로 받아들였다. 그는 말년에 이르러서도 글을 멈추지 않았고 사람들을 가르치기를 멈추지 않았다. 그에게 배움은 평생의 길이었다. 그는 늘 말한다. 공부는 사람을 단단하게 만든다. 공부란 학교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다. 삶을 배우고 실패를 곱씹고 관계를 돌아보며 자신을 다듬는 것. 이 모든 것이 정약용이 말한 공부였다. 정약용은 아언각비에서 세상의 모든 말은 진실과 가까워야 한다고 했다. 말의 무게, 말의 책임을 누구보다도 중시한 인물. 그의 조언은 말년의 깊은 통찰에서 비롯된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삶. 그것이 정약용이 말하는 진짜 성공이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조용한 힘을 갖게 된다. 많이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신뢰. 많이 보여주지 않아도 느껴지는 품격. 정약용은 그런 삶을 살아냈다. 자신의 지혜를 후대에 남기는 일. 그는 칠십오 세까지도 글을 썼고 죽음 앞에서도 두려움보다 평온이 컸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백 세 이후 성인을 기다려도 미혹되지 않겠다. 이 말은 단순한 수사법이 아니다. 흔들리지 않는 확신과 지혜의 표현이다. 정약용이 마지막까지 보여준 모습은 무엇이 진정한 성공인지를 말없이 증명했다. 당신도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다. 나이와 상황에 상관없이 자신을 단단하게 만들 수 있다. 삶을 깊이 이해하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습관을 정비하고 말과 행동을 일치시키며 내면의 평온을 추구한다면 당신의 인생 후반은 더욱 빛날 것이다.
정약용은 말년에 더욱 존경받았고 그의 말과 글은 지금도 사람들의 길잡이가 되고 있다. 지금 당신이 어떤 길 위에 서 있든 그 길을 걸어가는 태도가 진짜 성공을 결정짓는다. 조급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하루하루 단단히 걸어가라. 당신의 인생이 누군가의 길잡이가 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성공이다. 이 모든 이야기들이 정약용이 평생에 걸쳐 우리에게 남긴 진짜 성공의 메시지다. 지금 당신이 어디에 있든, 몇 살이든, 무엇을 하든 그 순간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정약용 선생의 지혜를 따라 우리는 선한 마음으로 단단하게, 따뜻한 시선으로 흔들리지 않게 살아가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지혜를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는 길이 됩니다. 함께 나누고 싶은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평온하고 단단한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